여기 이 꽃은 단색이지만 꽃이 정말 이렇게 물감을 갖다 살짝 발라놓은 것처럼 속에는 에, 아주 흰색에 가까운 미색에 가까운 색인데 겉에는 보랏빛 나는 그렇게 물감을 살짝 발라놓은 것 같지. 그래서 꽃 하나를 보더라도 너무나 오묘하신 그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칙. 그래서 하나님의 법칙에 따라 각기 종류대로 모든 것이 나오게 됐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예, 암, 수 이렇게 해서 짐승. 그리고 또 우리 꽃은 꽃 종류대로 정말 셀 수 없을 만큼의 그런 종류대로 그 꽃은 그렇게 나와라. 그렇잖아요. 색깔도 이 색깔 저 색깔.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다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지 골치가 아플 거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는 머리가 터져 터져. 저는요 이 마트에 가보면 야, 저는 그런 분들이 장사하는 거 보면 참 그 가격으로 어떻게 다 기억을 하면서 그렇게 그걸 팔을까. 어. 구멍가게 아시잖아요. 지금은 이렇게 전산 처리해갖고 다 이렇게 찍어서 하지만 예전에는 만물, 만물상 아시죠? 그런 거 전부 다 그거 종류별로 다 갖다 놓고 그거 골치 아파갖고 <laughs> 어떻게 그거를 파는지. 야, 참 대단하다. 돈의 위력일까? <laughs> 돈의 힘이라는 게 그렇게 무서운지. <laughs> 하여튼 그 머리 아플 것 같은데도 그거를 또 하긴 다 하더라고요. 예. 근데 뭐 하나님은 어련하시겠어요. 작은 미물까지도 다 관리하시는데 하물며 우리 인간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주님이 사랑하시고 우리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살피시느냐. 우리 마태복음 육 장에 보니까 마태복음 육 장에 보니까 그랬어요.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죠. 예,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멘.
공중에 나는 새, 아까 우리 참새를 말했잖아요. 그래서 공중에 새를 보라. 새, 새들을 보면 정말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는데 창고에 물에 모아 들이지도 않아요. 싸놓고 먹는 법이 없어. 야, 내일 이거 뭘 먹지? 미리 많이 갖다 싸놔야 되겠다. 새 둥지에 싸놓으면 얼마나 싸놓겠어. 에? 하기는 뭐 새가 먹는 게 적으니까 새 뭐 자기들 알아서 갖다 싸놓을 수도 있겠지. 근데 새 집이 그러다 터지면 어떡해? 에? 떨어져. 떨어져서 새가 떨어져 죽는다는 건 좀 이상하네, 그죠? 예, 날개가 달렸는데. 이렇게 새를 보라. 그래, 아무것도 하지도 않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다 알아서 기르신다라는 거예요. 이런 작은 미물도 하나님이 다 기르시는데, 응? 너희는 이것보다들 못하겠냐? 귀하지 않겠느냐? 예. 그래서 우리는 또 꽃의 비유를 또 들었죠? 예, 그래서 우리 들의 백합화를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해보라. 들의 백합화도 내일 일을 위해서 염려하느냐? 그렇지 않다. 예, 그래서 우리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있다가 내 아궁이로 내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다 입히시고 먹이시고 주님은 다 알아서 마실 거 다 모든 걸 예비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도 우리 염려할 것이 없다. 우리 다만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전폭 맡기는 것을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생각, 우리 마음을 다 아시죠? 무엇을 필요로 하는가. 그래서 하나님은 다 우리의, 그래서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께 구해야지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냥 구한다는 것이 뭐 기복신앙이고, 예? 그렇게 말을 하지만 하나님 말씀에는 분명히 구하라 그랬잖아요. 구하라. 예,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의 모든 그의 나라 의를 먼저 구한 다음에 우리의 일용할 필요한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 구해야지. 그럴 때 하나님은 예, 다 아시지만 구하는 그 중심을 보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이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편에 백사십팔 편 보니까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우리 오 절에 예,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것은 저가 명하심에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아, 그래서 우리 모든 하늘의 하늘도 찬양하고 용들도 찬양하고, 예, 다 하나님의 지으신 창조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불과 우박, 눈, 안개, 모든 짐승, 가축, 기는 것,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찬양을 하나님은 받기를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 그래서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래서요, 호흡이 있는 모든 것들 다 주님을 향해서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인 저 여러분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지으신 우리는 존재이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 주님을 기쁘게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모든 것들의 예, 만물의 영장, 영장으로 우리, 우리 인간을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 모든 섭리를, 하나님 오묘하신 그 섭리를 이 시간에도 모든 것들에 섭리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로 우리 인간의 모든 장기를 지으신 하나님, 얼마나 오묘합니까? 예, 사람이 뭐, 뭐 먹는 게 우리 위, 위에 가, 이게, 이게 담기는 게 두 마리 넘는데죠. 우리 위장에 얼마나 많이 먹는지. 근데 그것이 이제 뭐 먹은 그 즉시의 양은 아니겠죠. 예, 그 전에 거 쌓인 거 하고 해서 그런데, 예, 사람의 장기를 생각해 보더라도 굉장히 정말 우리가 감히 어떻게 저렇게 사람을 만들 수 있을까? 이 속을 내부를 에, 이렇게 좀 뭐야, 해부하는 그런 의사들은 더더욱 정말로 어, 신묘막측한 우리 인간의 모습을 더 어, 아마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겉으로만 볼 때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생기가 생기가 들어가지 않았을 때는 그냥 그대로 이게 그냥 죽은 나무 토막 같은 거죠. 근데 여기서 생기를 넣었더니 우리가 이렇게 숨을 쉬고 활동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우리 생활을 할 수 있는 그, 그런 우리 인간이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장기들이 우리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더 우리 기뻐하며 찬양을 해요. 모든 호흡이 있는 자마다 우리 모든 짐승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기뻐하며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진실하신 하나님, 오묘하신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우리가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또 새로운 정권을 위해서, 우리 국가, 우리 또 우리 예, 정치인들을 위해서, 우리 또한 우리 국가 안보를 위한 또 우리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우리 한 달을 정말 우리 기도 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에, 우리 모든 세계에 돌아가는 모든 일들은 오직 하나님의 모든 손에 달려있다라는 거. 우리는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 모든 판도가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뭐 구제역 뭐 무슨 역을 역이 돈다고 해도 이런 재앙이 돈다 해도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 모든 것을 바꿔주실 수 있다. 예, 예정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이 또 지금 이 시간에도 그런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로, 우리의 기도로 하나님은 또 역사를 하신다. 예정하신 것을 이루시지만 이루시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 모든 일들을 또 하나님이 바꾸시기도 하죠. 그 모든 것조차 결국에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이북에서 적화야욕을 야욕을 버리지 않고 무력 도발을 꿈꾸고 적화 통일을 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그것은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실 수 있는 그 주권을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는 하나님 아버지, 예, 자녀, 자녀로서 우리에게는 엄청난 뒷백이 있다. 예, 백그라운드가 우리는 세상 임금하고도 틀리잖아요. 모든 만왕의 왕이시잖아요. 예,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예, 모든 걸 다스리시는 왕, 왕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열심히 잘 믿으시면 됩니다. 다른 것 두려워할 것도 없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진실로, 진, 진리 가운데 예, 오신 주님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예, 믿으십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신 걸 믿으십니까? 이고 예수 믿으면서도 건성건성 다니니까 <laughs> 에이구 무슨 하나님이 신이 어딨어. 아니 교회를 다닌대요. 그런데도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 전도해보면 그러는 사람 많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아유, 알고 보니까 이제 예수를 믿는 사람이야. 아이고 지옥이 어딨어. 막 이런 소리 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예수 믿는 거예요. 그럼 뭐 하려고 예수를 뭐 시간 아껴 버리고 뭐 하려고 예수, 예수를 믿, 왜, 왜 믿을까? 예? 왜 믿는 것일까? 난 참 그것이 알고 싶다. <laughs> 저는 그것이 알고 싶었어요. 근데 정말 우리 다시 자신의 믿음을 새겨봐야지. 이 시간에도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시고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우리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인가를 다시 한번 우리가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예, 자신에게 물어야 돼요. 정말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이 시간에도 모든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관자가 되신다라는 그런 마음을 우리는 마음에 꽉 그냥 인을 쳐야 돼요. 딱 박아야 돼요. 예, 아시죠? 우리 못을 그냥 딱 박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의 이 심장을 탁탁 쳐야지 돼요. 뼈 골수에 새겨져야지 돼요. 그 창조 역사가 나타난다니까요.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요. 예, 놀라우신 하나님의 그 역사를, 오묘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오늘 이 시간에도 앞으로도 주님 오실 때 그날까지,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한, 한마디도 한 말씀도 일점일획도 변함이 없으시고 오차가 없으신 그 하나님을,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한마디도 우리 하나님은 땅에 떨어뜨리지 않아요. 한마디도 거짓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확, 정확 무오한, 우리 이게 신학의, 신학교의 용어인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고도 무오한, 오차가 없으시다 이거죠. 그래서 저, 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늘에 떠 있는 모든 것들도 그 자리에 지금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안심하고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 수 있어요.
아멘.
그게 안 지켜지면 이 세상 혼돈해지면 우리는 이 땅에 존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요, 우리는 이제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을 전도해야 되지만 먼저 예수 믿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열심히 기도하시고 더 열심히 우리나라를 위해서, 세계 평화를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예, 정말 우리 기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또 이, 이 환경적인 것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솔선수범해서 먼저 지키고 정말로 우리가 모든, 모든 사람 앞에 우리 착한 행실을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만천하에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정말로 아, 역사하신다. 아, 정말 믿지 않는 자들이 봤을 때 아, 정말 하나님이란 분이 계시긴 한 것 같구나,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럴 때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여러분을 바라보시며 기뻐하시고, 참 내가 짓기를 잘했구나, 내가 만들길 잘했구나, 저거 저거 안 만들어줬으면 어떻게 했을 뻔했어.
아멘. 네.
아, 그렇게 주님이 정말 야, 내가 만들었지만 참 멋지다. 예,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 칭찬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잘 박힌 못과 같이 우리 마음에 잘 새기시고 우리 그 말씀대로 우리 생활 속에서 그 말씀을 선포하시면 돼요.
아멘.
예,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예, 뒤에 뭐 이런 거 저런 거 두려워할 거 아무것도 없고 선포하시면 돼요.
아멘.
선포하실 때 어둠이 떠나가고 예, 놀라운 기적이 여러분 사, 생활에 우리 사업장에 예, 모든 개개인에게 오늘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우리 마음에 잘 새기시고 우리 생활 속에서 그 말씀 가지고 승리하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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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